지금 여러분 주머니에서 빠져나가는 5천 원이 30년 후 1억 원의 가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많은 분들이 이 말을 듣고 과장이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니라 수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원리를 이해하고 실천하는 사람들은 조용히 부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2026년 지금 한국 경제는 전년도 0.81%에서 1.6%대로 반등하며 표면적으로는 회복 신호를 보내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글로벌 value chain 위기, 내수 불안정, 그리고 자산 양극화라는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누군가는 자산을 잃고 누군가는 오히려 자산을 불립니다. 그 차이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낱낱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단순히 돈을 아끼는 방법이 아니라 돈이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법을 이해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왜 부자가 되지 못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월급이 적어서, 투자금이 없어서, 혹은 운이 따르지 않아서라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현실을 직시합시다. 이것은 핑계에 불과합니다. 첫 번째 문제는 소액 지출에 대한 무감각입니다. 아침에 마시는 5,000원짜리 커피 한 잔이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점심 후 편의점에서 사는 3,000원짜리 간식이 그저 소소한 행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루 5,000원을 매일 지출하면 한 달에 15만 원, 1년이면 180만 원, 10년이면 1,800만 원이 증발합니다. 그런데 이 돈을 단순히 저축만 했다면 1,800만 원에 그치겠지만 연 7%의 복리로 투자했다면 이 금액은 2,600만 원 이상으로 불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복리라는 눈덩이 효과 때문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돈의 우선순위가 뒤바뀌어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월급을 받으면 먼저 소비하고 남는 돈을 저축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정반대로 행동합니다. 먼저 저축하고 투자한 후 남는 돈으로 생활합니다. 이 순서의 차이가 10년, 20년, 30년 후 자산의 차이를 만듭니다. 세 번째 문제는 단기적 사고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1년 후에 자신을 위해 오늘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5년 후는요? 10년 후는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늘의 편안함을 위해 내일의 부를 포기합니다. 마치 오늘 심어야 할 씨앗을 쪄서 먹어버리고는 왜 수확이 없는지 한탄하는 농부와 같습니다. 이 세 가지 문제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습관입니다. 여러분의 현재 자산 상태는 지난 10년간의 습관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며 앞으로 10년 후의 자산 상태는 지금부터의 습관이 결정할 것입니다. 이제 숫자로 현실을 직시해 봅시다. 2025년 한국 부자 보고서에 따르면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을 보유한 부자는 전체 인구의 0.92%에 불과한 47만 6천 명입니다. 이 0.92%가 전체 가계 금융자산의 60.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100명 중 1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전체 금융자산의 절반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상위 1% 가구의 평균 총자산은 61억 원이며 부채 비율은 9.6%에 불과합니다. 반면 일반 가구의 평균 부채 비율은 10.9%입니다. 부자들은 돈을 빌려서 소비하지 않습니다. 돈을 모아서 투자합니다. 더 충격적인 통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자들의 지출 중 38.3%가 저축으로 할당됩니다. 이는 소비 지출보다 저축 지출이 더 높은 비율을 차지한다는 뜻입니다. 반면 대한민국 평균 저축률은 어떻습니까? 한국은행 통계에 따르면 20대의 평균 저축액은 월 89만 원, 30대는 월 112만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평균일 뿐입니다. 정기적금 유지율을 보면 1년 만기가 67%, 3년 만기가 29%, 5년 만기는 고작 17%에 불과합니다. 100명이 저축을 시작해도 5년을 버티는 사람은 11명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네, 현실입니다. 89%의 사람들이 중간에 포기합니다. 그리고 이 89%가 평생 부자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72의 법칙이라는 것을 들어보셨습니까? 어떤 금액이 매년 일정 수익률로 증가할 때 원금이 2배가 되는 기간은 72를 수익률로 나눈 값입니다. 연 6% 수익률이라면 72 나누기 6, 즉 12년 만에 원금이 2배가 됩니다. 연 8%라면 9년 만에 2배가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12년을, 이 9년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눈앞의 유혹에 무릎을 꿇고 복리의 마법이 시작되기 직전에 포기합니다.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축과 투자에 실패할까요? 이것은 의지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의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기본적으로 즉각적인 보상을 선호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현재 편향이라고 부릅니다. 1년 후에 110만 원보다 지금 당장에 100만 원을 더 가치 있게 느끼는 것이 인간의 본능입니다. 마치 다이어트를 결심한 사람이 눈앞의 케이크를 보면 이성이 마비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5,000원의 커피가 주는 즉각적인 만족감을 30년 후에 1억 원보다 더 크게 인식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심리적 장벽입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환경입니다. 우리는 소비를 권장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광고는 끊임없이 여러분에게 지금 사세요. 당신은 이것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속삭입니다. 친구들은 여러분에게 인생 한 번인데 즐기자고 말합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사람들의 화려한 소비 생활이 끊임없이 노출됩니다. 이런 환경에서 저축하고 절제하는 것은 마치 급류를 거슬러 헤엄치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는 시스템의 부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축을 의지력에 의존합니다. 이번 달에는 아껴야지, 올해는 꼭 모아야지 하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의지력은 고갈되는 자원입니다. 아침에 충만했던 의지력이 저녁이 되면 바닥을 드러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의지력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시스템에 의존합니다. 자동이체를 설정하고 환경을 설계하고 선택지 자체를 제거합니다. 마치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자연스럽게 흐르듯 돈도 시스템을 타고 자연스럽게 저축과 투자로 흘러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먼저 자신에게 지불하십시오. 월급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저축과 투자 계좌로 자동이체를 설정하십시오. 추천하는 비율은 소득의 최소 20%입니다. 월 300만 원을 번다면 60만 원을 먼저 저축 계좌로 빼십시오. 이것은 협상의 대상이 아닙니다. 집세나 공과금처럼 반드시 지불해야 하는 고정비로 생각하십시오. 워렌 버핏이 무엇이라고 말했는지 아십니까? 지출하고 남은 것을 저축하지 말고 저축하고 남은 것을 지출하라고 말했습니다. 이 단순한 순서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실제로 연수익률 7%로 월 60만 원을 30년간 투자하면 최종 금액은 약 7억 3천만 원이 됩니다. 원금은 2억 1,600만 원에 불과하지만 복리 이자가 5억 원 이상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복리의 힘입니다. 둘째, 소액 누수를 막으십시오. 지금 당장 지난 3개월간의 카드 명세서를 확인하십시오. 커피, 간식, 배달음식, 구독 서비스, 충동 구매 등 무의식적으로 빠져나간 돈을 모두 합산해 보십시오. 장담컨대 여러분은 충격을 받으실 것입니다. 하루 5,000원씩 절약해서 연 7%로 30년간 투자하면 얼마가 될까요? 약 1억 8천만 원입니다. 단순히 커피 한 잔, 간식 하나를 참는 것만으로도 1억 원대의 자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라떼 팩터라고 부릅니다. 작은 습관적 지출이 장기적으로 엄청난 기회비용을 만든다는 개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매일 얼마를 흘려보내고 계십니까? 셋째, 시간을 아군으로 만드십시오. 복리의 마법은 시간이 길수록 강력해집니다. 25세에 시작한 사람과 35세에 시작한 사람의 차이는 단순히 10년이 아닙니다. 25세에 월 30만 원씩 연 7%로 투자를 시작한 사람은 60세에 약 4억 원을 갖게 됩니다. 반면 35세에 같은 조건으로 시작한 사람은 60세에 약 1억 8천만 원을 갖게 됩니다. 10년 늦게 시작했을 뿐인데 최종 자산이 절반도 안 됩니다. 이것이 시간의 가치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에서 투자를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입니다. 어제보다 늦었지만 내일보다 빠릅니다.
움직이십시오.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길은 지금까지와 똑같이 사는 것입니다. 오늘의 작은 쾌락을 위해 5천 원을 쓰고 미래는 나중에 생각하자고 미루는 것입니다. 이 길은 편안합니다. 하지만 10년 후에도 20년 후에도 여러분은 지금과 똑같은 재정 상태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길은 오늘부터 행동을 바꾸는 것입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자동이체를 설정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복리가 일하게 만드십시오. 이 길은 처음에는 불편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의 자산은 눈덩이처럼 불어날 것입니다. 2026년 지금 경제적 불확실성 속에서 부자가 된 사람들은 특별한 비밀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남들이 소비할 때 저축했고, 남들이 포기할 때 버텼고, 남들이 급한 것을 좇을 때 중요한 것에 집중했을 뿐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끄고 여러분의 자동이체 설정을 확인하십시오. 내일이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움직이십시오.